이렇게 만들어져요.
너무 신기해요.
그러니까 차오르는 가슴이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각도가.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착용을 했다 치면 이렇게 착용을 했어요.
딱 입어요.
근데 아래로 내려가 있던 게 쓱 올라가는 거예요.
네. 쓱, push in, push up.
다시, 잘 안 보여서 돌았지. 아래로 내려가 있다가 올라가면서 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로 해요. 쓱. 이렇게 지금 착용하니까 운동 갔다 왔잖아.
나 원래 운동 싫어해요, 저는. 운동 싫어해요. 근데 이거 딱 착용하고서 제가 지금 그레이 컬러 저도 했죠?
너무 예뻐요.
요거예요. 근데 착용 딱 하자마자 어떤 현상이 펼쳐지느냐? 내 거 같은 볼륨이 딱 생기니까 자신감이 생겨요.
일단 그게 중요하죠.
저는 B컵이거든요.
어머!
80B예요. 등치 때문에.
너무 예쁘다.
근데 없었던 게 차오르니까 하트 쉐입이 되죠.
라인 너무 예쁘죠?
갑자기 딱 펴지죠. 하트 쉐입이 되죠.
되게 곧아져요.
C컵 같고 D컵 같죠.
정말. <laughs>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되게 자신감, 저희가 아까 그래서 들어가서 뭐라 그랬냐면, 의상실 들어가서 뭐라 그랬냐면, 의상실 친구가 저한테 언니 왜 여배우들이 이런 드레스 입는 줄 알겠어요. 하트 쉐입으로 차올랐는데 인위적인 게 아니라 여기를 눌러보면 나 완전 내 볼륨이에요.
네.
딱 그러는데 다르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네.
완전히 그 볼륨 자체가 달라지고 지금 입어보면 아시겠지만 A컵이신 분들 무조건 원더브라 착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없던 볼륨이 이 윗 가슴부터 뽕긋하게 차오르게 지금 보이세요?
주문 전화 봐, 주문 전화. 무조건.
지금 <laughs> 아예 밋밋했던 가슴이 이렇게 보시면 옆쪽 BP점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가슴이 젊어지는 거예요.
아니, 앞에서 봤을 때 하트 쉐입 생기는 거죠.
이 라인이 이 쉐입이 나한테 있을 줄 전 몰랐잖아요.
올라와.
아니, 그래서 원더브라, 원더브라.
그니까.
왜 극강의 볼륨을 원하는 분들은 무조건 원더브라 하잖아요.
예.
그냥 무조건 연말로 갈수록 볼륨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단 입어보시고 편해요. 일단 노와이어기 때문에.
정말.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해요.
제가 오늘 도람 씨랑 저랑 오늘 하장하면요 아닌데 했는데 풀맨데 기분 나쁘잖아요.
<laughs> 올라가지 않아, 이렇게. 예. 그러니까요.
자, 하트 쉐입으로 올라와요.
야,
그리고 옆으로 싹 돌았을 때 세상에 이래서 여배우들이 이런 드레스를 입나 봐요.
원더브라. 네. 정말 라인이 달라졌죠.
자신감.
예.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 차오른 이게 억지로 모으면 파이기만 하거든요. 이렇게 딱 무슨 마치 딱 그냥 빗금친 것처럼.
그쵸, 그쵸.
근데 정말 예쁘게 세련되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좀 노와요, 심지어. 근데 하트 쉐입, 그래서 무슨 옷을 입어도 오히려 팔뚝이 가늘어 보이고 무슨 옷을 입어도 허리가 가늘어 보이고 그래서 살 빠져 보이는 거예요.
다이어트의 효과처럼.
볼륨 브라를 잘 하셔야 돼요.
네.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예쁜 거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쁜 거, 근데 노와이어로 편안함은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게 저의 바람이고, 제가 80B 사이즈를 보여드렸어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66을 입어요. 그래서 군살까지 볼륨화 시키는 걸 보여드렸다면,
네. 가 아니면 보통 A컵이신 분들은 볼륨을 되게 어거지로 하거나 아니면 기대를 안 해요. 포기하시는데 원더브라 보세요. 앞쪽에 살짝 보여드리면 지금 윗가슴이 차오른 거 보이세요?
저도 저를 보면 지금 깜짝 놀랐는데 이게 없던 볼륨을 싹 올려, 이게 지금 원더겔의 그 힘이거든요. 옆에서 봐도 볼륨 자체가 달라지고 이렇게 지금 옷태가 다르고 이제 여배우들이 이렇게 수트 한번 딱 입었을 때 이게 볼륨이 없으면 이런 거 입지도 못해요.
옷이 태가 다르잖아요.
근데 확실히 뭔가 자신감이 생기고 이 볼륨이 생긴다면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리고 오늘 런칭 방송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드릴 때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금 여기 찰랑찰랑 가슴이 차오르는데 여기를 손으로 만졌을 때 느낌하고 여기에 시상식 가도 될 것 같아.
네. 진짜 라인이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여배우들 보면 누가 봐도 A컵인데 시상식 드레스 입으면 막 C컵이 되죠. 보세요.
그 비밀이?
옆에서 봤을 때 차오르는 이 heart shape, heart shape, heart shape이 딱 차오르는데 와이어가 없어요.
네. 와이어 없는데 어떻게 이런 볼륨이 나와요?
노와이어. 왜 똑같은 애인데 팔도 더 가늘어 보이고 허리도 더 잘록해 보이고 바스트도 약간 위로 올라간 것 같고 허리도 잘록해 보이고. 근데 전 중요한 건 노와이어고 옆에서 봤을 때 이 라인이 분명히 B컵이에요.
네.
C도 아니고 B컵이고 저는 등치가 있어서 B를 입는 애예요.
근데, 야.
군살이 많아서. 다이어트 완전 전문가예요, 저는.
<laughs> 맞아요.
근데 볼륨화를 시켜놓으니까 죄송해요. 80A가 매진 예상이에요.
곧 있으면 끝나.
제가 있어요.
그래서 몸매가 진짜 예뻐 보인다는 소리를 아까부터 계속 듣고 있고 이것 벗고 싶지가 않아요. 그리고 A컵이신 분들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가슴 쉐입 자체가 몰카몰카 차오른 요거 보셨어요? 저는 지금 거울 보자마자 정말 깜짝 놀랐던 게 밋밋했어요. 아예 없었어요. 근데 없던 볼륨이 요렇게 채워졌고요.
도람씨 사이즈 매진될 거래요.
옆 라인 보세요. 지금 저 80A 곧 있으면 끝나기 때문에 얼른 들어오시고 이것저것 다 사봤는데 볼륨에 실패했어요 하시는 분들 노와이어에 극주길 바랄게요.
<laughs> 네. 네. 네.
너무너무 예뻐요.
기가 막히죠? 자, 디자인 쓱 보여주면 좋겠다고 얼마나 <laughs> 바랬는지 몰라요.
당당해져요.
이 슬립 입고 집에서 와인 한잔 하고 싶죠.
아, 너무 예쁘다.
저희는 이 슬립을 사이즈를 맞춰서 다 드릴 거예요.
네.
너무 예쁘죠?
아, 섹시하다.
이거 딱 입고 영화 한 편 보면서 집에서 와인
<laughs> 맞아.